에스앤디 상한가 확인하셨나요?
갑자기 S&D가 왜 상승했는데요?
지금부터 1분만 집중해보세요. S&D는 식품 소재를 생산 판매하는 기업인데요. 생활용품 및 화장품에 이용되는 천연물 소재의 연구, 개발로 사업 영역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K식품이 주목받고 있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?
갑자기 K식품 얘기가 왜 나와요?
지금부터 제일 중요합니다. 집중하세요. S&D가 불닭볶음면의 글로벌 히트에 힘입어 연매출 1,000억 원을 돌파하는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하면서 매수세가 몰리는 것으로 풀이되는데요. S&D는 이번 어닝 서프라이즈의 원인을 주력 품목 매출 증가와 원자재 및 제조원가 절감으로 꼽았습니다. S&D는 삼양식품 불닭볶음면의 핵심 원료를 공급하며 전체 매출의 약 80%를 삼양식품과의 거래에서 창출하고 있는데요.
그런데 불닭볶음면이 S&D와 무슨 관련이 있는데요?
불닭볶음면은 미국 월마트, 코스트코 등 주요 대형마트에 입점하며 K푸드 대표 제품으로 잡았고, 이에 따른 글로벌 수요 증가가 S&D의 매출 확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S&D가 상승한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